군고구마 사세요. 아빠 새끼 게임 현질해야 돼요. 다른 집 강아지는 집에 있는데 난 아빠 복도 참 없네. 내가 집을 왜 나가냐고. 엄마가 내 간식으로 닭가슴살 육포 만들어줬는데 아빠 새끼가 맥주 안주로 다 처먹어버렸어.
오늘은 장어가 잡혀야 되는데 엄마한테 맨날 쓸모없는 놈이라고 욕먹는 아빠 새끼 불쌍해서.
이걸 아빠 새끼 먹이면 오늘 밤 엄마와 아빠는 뜨밤 뜨밤.
보리야, 너 드디어 실버 버튼 받았구나? 정말 축하해.
아니, 아빠 새끼 실버 버튼 받기 전에 실버타운 갈 것 같아서 내가 짝품으로 하나 만들어서 보내려고.
장난감 팔아요? 내일은 이 가격에 못 팔아요.
보리야, 이거 왜 파는 거야?
이거 다혜 이모랑 서아 이모가 사준 건데 아빠 새끼가 엄마 몰래 비트코인을 사나 봐.
한숨 소리에 내가 잠을 못 자겠어. 이거 팔아서 물타기 해주려고.
보리야, 그거 아빠 양말 아니야?
맞아 누나, 이거 냄새 맡으면 괜히 술 취한 것 같고 세상이 아름다워 보여.
산타 할아버지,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솔로들한테는 화이트 크리스마스를, 커플들한테는 우박을 내려주세요.
땅콩 없어서 여자친구 없는 것도 서러운데 커플들 붙어 다니는 꼴은 못 보겠어요. 솔로 천국 커플 지옥.
보리야, 오늘 엄청 추운데 혼자서 뭐 해?
아빠가 술 마시러 나갔는데 아직도 집에 안 들어왔어고. 오늘 체감 온도가 영하 십팔 도라는데 놀이터에서 자고 있을까봐 나와봤는데.
오늘은 여기가 아닌가 봐. 어디서 또 처자빠져 자는 건지.
삼촌 이모, 내일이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인데 엄마한테 축하를 해줘야 할까? 위로를 해줘야 할까?
난 이제 집에 돌아갈 수가 없어. 어제 아빠한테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거든. 지금까지 친엄마 친아빠인 줄 알았는데 나 입양된 거래. 아, 진짜 열받네. 아빠 오길래 꼬리 뒤지게 흔들었거든요. 근데 술 처먹고 와서 간식 하나 던지고 자러 가? 내가 거지냐고. 좋아. 오늘 밤 거사 치른다. 아빠 베개는 이제 나의 오줌으로 얼룩질 것이다.
아빠 출근해야 되는데 그만 울어. 오늘은 술 안 마시고 터키추 사서 일찍 올게.
네가 퍽이나 술 안 처먹겠다. 이따는 필요 없고 지금 간식 하나 달란 말이야. 보리야, 너 왜 벌써고 있어? 아빠가 몰래 족발 하나 먹었다고 벌 세웠잖아. 내가 후쳐먹은 게 아니고 상했을까봐 기미상궁 해준 건데 고마운 줄도 모르고.
보리야, 이 밤중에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?
우리 아빠 사기죄로 고소하러 왔어요. 으아, 손 달래서 주고 돌아 해서 트리플 악셀까지 보여줬는데 근데 아빠가 그냥 뻑이야 하고 자러 들어가 버렸다고요. 이게 사기가 아니면 뭐예요?
오늘 왜 해녀복을 입고 계신 거예요?
아빠가 저, 전복 잡아오래요.
바닷속에 들어가면 힘들지 않아요?
숨 참는 건 할만한데 아빠한테 화가 나는 건 못 참겠어요.
아빠가 전복을 좋아하나 봐요?
올해는 살고 싶은지 몸에 좋은 것만 처먹어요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이모 삼촌 구독 많이 해주셔서 유튜브에서 첫 월급 받았어요. 흠. 첫 월급 받았으니까 엄마 아빠 좋아하는 삼겹살 사주려고요.
어? 돈이 이거밖에 없어. 아직은 유튜브 월급으로는 삼겹살은 무리인가 봐요.
그래도 엄마 아빠가 좋아하겠지? 다음 달에는 삼겹살 더 많이 사주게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이모 삼촌 구독 많이 해주셔서 유튜브에서 첫 월급 받았어요. 흠. 첫 월급 받았으니까 엄마 아빠 좋아하는 삼겹살 사주려고요.
어? 돈이 이거밖에 없어. 아직은 유튜브 월급으로는 삼겹살은 무리인가 봐요.
그래도 엄마 아빠가 좋아하겠지? 다음 달에는 삼겹살 더 많이 사주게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
보리야, 갑자기 배달을 시작했어?
사료값이 갑자기 오십 퍼센트가 올랐지 뭐야. 사료값 때문에 엄마는 매번 한숨만 쉬고 있고 아빠는 눈치도 없이 족발에 소주만 마시고 있고.
아빠가 야식만 좀 줄이면 내 사료값은 나올 것 같은데 그건 아빠한테 너무 큰 기대를 하는 것 같아서 나라도 이렇게 벌어서 사료값 보태려고.